각 팀의 첫 번째 주자가 누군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호야 코치님은 첫 번째 주자 누군지.
안 하겠습니다.
어.
역시 우리 코치님은 배틀 좀 해본 티가 나요. <laughs>
이기광 코치님.
얘기 얘기 얘기할까?
네, 얘기도 상관.
네. 상, 상, 저희는 뭐 우림 친구가 지금 일 번 타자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대전시 그것도 중부권 최고의 popping 댄서 이우림 군이 나온다.
배틀은 자신 있었습니다.
이쪽 우리 이승훈 코치님. 아, 네. 뭐라고요?
제가 나갑니다.
아, 본인이 본인 소개를 하게 된 이런 상황.
코치님이 안 계셔서 사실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배틀은 사실 퍼포먼스보다는 훨씬 자신 있죠. 전 거의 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거의 맨날 나갔었어요. 사실 어떤 팀이랑 붙어도 뭔가 자신이 좀 있었어요.
두 팀의 대표 주자를 먼저 나와주시고 우리 호야 코치님께서는 아!
저희 친구입니다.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popping은 제가 제일 잘하거든요.
우림이 밖에서 저 이긴 적 한 번도 없어요. 배틀로 저 이긴 적 한 번도 없어요. 항상 저 본선 갈 때 예선 탈락하던 친구라.
거부할 수 없는 운명이더라고요.
준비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attle begin! 시, 시, 시.
무서우니까 단체로 나오더라고요. 그럼 뭐하니 지금 일 대일인데. 치사.
배틀한다는 얘기 들었을 때부터 기광이 형께 허락 받고 바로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Alright. 이우림.
그게
처음 봤었는데 이게 배틀 때에서 어? 내 동작을 카피했다 이런, 네, 이럴 때 쓰인 동작이라 이래요, 현호 형이. 근데 윤준이 형이 시그니처인 그 뒤로 넘어가는 거를 따라했었는데 확실히 그거는 윤준이 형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아하. Yes.
우림이 마대로 이렇게 닦아줘야죠. 싹싹.
장윤준, let's go!
Yeah. Uh-huh. 놀 때 잘 못 노는 사람도 캐는 사람. You know, 오늘은 신나게 놉시다.
Say check, check it out, two check, check it out, two check, check it out, two check. 우리의 일주일은 월화수목금금금 가득 쌓인 업무 때문에 쉴 틈 틈 틈 없어졌어. 입술이 또 텄어. 얼굴 위에 그어진 빗금금금. 전쟁 같은 삶 때문에 거울에 비친 우린 수척해. 오늘은 해가 떨어졌으니 전화기를 꺼 모두 여기로 출석 체크.
윤준이가 이 악물고 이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스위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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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Sunny, sunny. 아하.
Come on and shake it, baby, shake it. Check this body, shake your body.
Shake, shake, shake.
Don't stop the music, keep it dancing.
Alright.
Hey girl, don't stop. My music makes you bump.
Alright. That's over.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은 제가.
윤준이도 배틀에 되게 강하다 보니까 이기고 싶긴 했어요.
더 살릴 수 있는 노래를 했었어야 되는데 좀 아쉬워요.
자, 어디 선방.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잘하면 일 등 할 것 같은데.
하휘동 심사위원에게 달려 있습니다. 카운트다운 삼, 이, 일.
우림이를 상대로 비기다니 자존심이 많이 상합니다.
산이랑 윤준이 떨어뜨렸습니다. 장군 하나씩 좀 잘라낸 느낌이었어요.
일 대 일 대 일의 스코어 무승부가 됐습니다.